아니, 뭐지? 아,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면 해킹 당한 거 아니면 진짜 이런 거야, 맵이? 아니면 원래 맵 난이도가 이건데 해킹 당했다거나 아니면 일부러 롭탑 이걸 노려가지고 어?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가? 난 아무것도 모르겠다. 이 맵 뭐 어떻게 된 건지 아시는 분 있으시나? 뭐지 이거? 아니 뭐 이딴 맵이 다 있지? 이거 너프된 거라고 이게? 그럼 이거 얼마나 어떤 거야 이거? 아니 게다가 이게 왜 Hard Demon인 거야 이게? 뭔가 좀 심각한데? 롭트롤이라기보다는 이건 트롤이라 말할 수 없겠고 그냥 어이가 털림. 아니 뭔 디자인도 하나도 안 되는 게 이게 하드데몬에다가 Heart of Pain 붙을 정도면 노리고 한 거겠지 이건. 빠라바바라바바바바 빠라바라바바바바. 싱크 안 맞나 그거 중에. 그거 싱크가 안 맞아. 뭐지? 끝이야? 아니 이런 맵이. 데몬 감사합니다. 데몬 잘 먹겠습니다. 아 이거 제작자가 노리고 만든 것 같아. 내가 봐도. 이어템!